삼성카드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카드는 28일자 그 30,050원으로 전일 대비해서 2,600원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7.96% 하락했습니다. 원래 이 주식이 뭐 2,500원 정도 배당할 가능성이 있는데 2,400원 내지 500원인데 26일 종가로 2,600원이기 때문에 과매도 구간이 아닌가 이렇게 됩니다. 100원 정도 이거 다음날 29일날 상승 가능성이 내포고 있다 이겁니다. 이 주식은 차트상 위치로 볼 적에 26일 날이 5장 8, 27일 날이 뭐냐면 오전장이 8고, 그래서 이제 그 28일 날 뭐냐면 배당락이 이루어지는데 하락시 이거 과매도 현상이기 때문에 하락시 매수 강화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주도주로 정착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내포고 있습니다. 즉 여기에서 2,450원 정도의 배당인데 그 2,600원, 2,600, 600원의 배당은 그래 하락은 이 100원 정도의 그 과매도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어제 그 차트상을 볼 적에 엄청 많이 빠졌죠. 이 차트상에 가다가 푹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는데 요 과정에서 본다면 이게 문제가 심각한 거죠. 여기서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 너무 많이 빠졌어요. 거래량이 내려갈 때 빠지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건 또 이 특성상 작년에 재무구조가 좋고 돈을 많이 버는 기업이 바로 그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카드는 카드업계에서 유일한 한 종목만 상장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오늘 요 정도 이렇게 바닥을 확인, 오늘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하여튼 좌관 여기서 5시사 내려가다가 더는데 삭게다 옥법이면 오늘 잠깐 출발은 낮게 출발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일단 오늘은 여기 올라가면 또 내려갈 수 있는 거고요. 큰 기대하지 말고 100원 정도의 그 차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차트상 보이고 있습니다. 예, 오늘 삼성카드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삼성카드는 이 배당이 좋기 때문에 저기 돈을 많이 버는 회사가 됩니다. 근데 이 회사는 28 매도 조치를 왜 했느냐, 모건스탠리가 그냥 사다가 내일 어저께 47,974주를 매도했습니다. 그래서 폭락장을 유도한 것이 바로 모건스탠리입니다. 요때 얘들이 이제 공매도인지 공매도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잠깐. 그래서 12월 29일 오늘 시총가의 낙폭 이후 저가 대량 매수 시점이 예상되어 종가 무렵 대량 매수 물량 확보 타이밍이 있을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차트상 가능해 보입니다. 대폭락 시 54 종가보다부터 54 강화 물량 확보 분할 매수 접근 좋겠습니다. 상승은 신년 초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5장 8, 5폭 8 기대 일부씩 차익 실현, 오늘 많이 오르면 팔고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냥 단타로 대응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1월 3일자 그때부터 2, 3일 그때 신년초에 상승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